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요, 신규 유저를 대상으로 이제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가입한 다음에 이제 첫 거래를 하시게 되면 120달러, 그러니까 약 17만원 정도의 airdrop과 증정금을 지급을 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보너스 혜택이 있어요. 자, 그 내용들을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란 상단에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나서 한번 참고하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밖에는 좀 비가 내리고 있네요. 비가 내리는데 상당히 운치 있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아마도 본격적인 여름이 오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나면 또 가을이 되고, 그리고 이제 올해 11월 달에는 이제 미국 대선이죠. 트럼프와 바이든이 서로 이제 맞붙는 미국 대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그 미국 대선에 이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현재 그 암호화폐를 탄압하고 있는 미국 바이든 정부와 그 완전히 반대로 이제 그 암호화폐 옹호론자, 그러니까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선거 유세를 하고 있는 그 트럼프와의 대결이죠. 그러니까 지금 리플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말이죠, 이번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죠. 근데 뭐 시장 분위기도 아주 뭐 그런 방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뭐 물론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트럼프가 이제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요. 뭐 정치 후원금 모금에서 최근에 뭐 트럼프가 바이든을 상당히 많이 앞질렀다고 그래요. 그동안 뭐 바이든에 비하면 선거 후원금 모금이 바이든에게 압도적으로 뒤져 있었죠, 트럼프가. 그런데 이번에 이제 반대로 그 선거 모금에서 바이든을 훨씬 앞질렀다고 그래요. 뭐 이거 좋은 신호이죠. 뭐 그것으로 여러 가지 대선 당선을 위한 여러 가지 포석들을 깔아 놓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말이죠, 오늘은 뭐 어떤 리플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어떤 이슈가 없어요. 뭐 리플의 가격 변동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뭐 그런 이슈도 없고, 또 뭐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뭐 지지부진하고 있죠. 뭐 비트코인도 역시 뭐 지지부진하고 있고, 뭐 시장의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하니까 뭐 다른 코인들도 뭐 덩달아서 이제 함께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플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불안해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동안도 뭐 많이 뭐 리플이 오르지 못했는데, 뭐 지난 불장에서도 뭐 리플만 제대로 못 가고 그랬는데, 리플도 따라서 조정을 보이면 이것도 뭐 어디까지 하락하겠느냐 해서 이제 불안해하는 그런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그렇게 불안해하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 봐야죠, 사실. 그러나 말이죠. 이제 우리는 그런 것을 알아야 돼요. 지금 시장은 말이에요. 시장은 얼마 전에 이제 불장이 몇 달 동안 계속 이어졌었죠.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모든 암호화폐들이 많이들 오르고 몇 달 동안 그랬어요. 뭐 다른 허접 알트코인들마저도 다들 올랐죠. 그런데 이제 리플만 그때 잘 못 올랐어요. 자, 어쨌든요, 그렇게 이제 많이들 올랐기 때문에 시장은 잠시 쉬어가는 거예요. 많이 올랐으면 쉬어가는 것이 당연해요. 아니 뭐 올랐으니까 쉬어가야만 한다라고 우리가 주장할 것은 없지만요. 다만 올랐으니까 쉬어가는 모습들은 이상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요. 올랐으면 당연히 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불안한 시선으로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이제 큰 도약을 위한 그런 발판이라고 봐야 돼요. 자, 이 조정의 시간이 또 끝나고 나면 다시금 또 큰 상승을 하리라고 봐요, 저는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올해 4월에 시작이 됐는데 그 반감기가 지금 다 끝난 것이 아니죠. 자, 반감기는 뭐 그동안 과거 역대 그 반감기를 다 돌이켜보면 반감기는 무조건 호재였어요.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올 때도 있었고 아니면 그때보다는 좀 덜 나올 때도 있었고 그랬지만 1, 2, 3차 반감기에 다들 상승을 잘 보여줬어요. 이번이 4차 반감기예요. 4차 반감기인데 이번에는 비트코인이 좀 미리부터 오른 그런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올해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사상 처음으로 실시가 됐죠. 처음으로 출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미리 오른 감이 있어요. 비트코인의 가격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 비트코인을 따라서 다른 코인들도 이제 다들 오르게 되었고, 자, 그렇게 몇 달 동안 이제 계속해서 줄기찬 상승들을 다들 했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모습이라는 얘기죠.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말이에요. 이제 그 지금 비트코인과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서 함께 하락을 하고 그렇게 이제 지지부진한 상태이지만 이 리플 같은 경우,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에 처해 있죠. 어떤 중요한 상황이냐? 바로 이제 소송 판결이 나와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 있어요. 자, 그동안 이 소송건 때문에 3년 6개월 동안 리플이 가지 못했었는데 다른 종목들 다 오를 때 리플만 오르지 못하고 그렇게 헤맸었는데 지금 이 소송 판결이 나올 때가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소송 판결이 어떻게 나오게 될 것 같죠? 좋은 쪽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왜냐? 미국 대선이 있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뭐 더 이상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자, 그러니까 그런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알고 싶으신 분들이시라면 저의 지난 영상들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주말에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서요, 신규 유저를 대상으로 이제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규 가입한 다음에 이제 첫 거래를 하시게 되면 $120, 그러니까 약 17만원 정도의 airdrop과 증정금을 지급을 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보너스 혜택이 있어요. 자, 그 내용들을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댓글란 상단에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나서 한번 참고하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도 못 봤던 그런 가격을 향해서 줄기차게 이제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